아, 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오늘은요, cat 2급, 예, cat 2급 2023년 5월 13일 1교시 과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일단은 과제를 먼저 보시고요. 자, 과제를 보시면 일단 제가 늘 얘기하는 게 뭐 있습니까? 그래서 원인지 각져 있는 형태인지를 먼저 파악하시라고 했죠. 자, 이것도 보니까 전부 다 사각으로 출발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사각 보이죠? 사각이거든요. 자, 그래서 형태를 보신다면요. 요쪽 거리, 요 전체가 141대 있죠. 요 거리가 얼마가 되고요? 141 되고요. 그 다음 요 높이는 109, 높이는 109가 되고요. 그 다음 여기, 그 다음에 가로 길이는 여기 있다. 107. 요 107 보이죠? 요 거리는 107이 되겠습니다. 되겠죠? 그래서 요게 정면이고요. 정면을 기준으로 일단 사각을 그려놓고 출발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캐드 파일 오시고요. 자, 캐드 파일 오셔가지고요. 자, 도면층은 뭘로 갖다 놓고요? 외형선으로 놓고요. 자, 그 다음에 LTS는 얼마로? 0.5 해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저는 뭘로 한다고요? 극좌표 쓰거든요. 극좌표 45도 체크해 놓으시고, 직교를 저는 잘 안 써요. 극좌표를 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OSNAP은 이렇게 끝점, 중심, 4분점, 교차점, 연장선. 가상교차선 없어서 상관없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만 해 놓으시면 되죠. 필요에 따라서 중간점 체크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요 정도만. 저는 최소, 명령어도 최소, 그 다음에 웬만한 옵션 같은 거 다 최소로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외형선 바꿨나? 바꿨네. 자, 그리고 중간에 있는 휠 더블 클릭해 가지고 확대해 주시고요. 자, 그리겠습니다. L로 클릭하셔가지고 요렇게 수평에 잡고 얼마로? 141. 그 다음 엔터. 위쪽으로는요, 요거 109, 109 해주시고요. 왼쪽으로는 141. 그 다음 마지막 끝점 찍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면 이렇게 선을 딱 그려주시고요. 이렇게 딱 그어주고, 자, 그 다음 요 거리가 107 나오잖아요. 그죠? 요거 offset 해줄게요. O 엔터 107로 해서 이 친구도 보내주고 이 친구도 보내주고. 자, 오늘 조금 크네. 됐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L로 어디 여기 끝점 잡아가지고요. 45도, 끝점 45도 잡아주시면 되겠죠? 자, 선 그어가 선 그어줄게요. 자, L로 요 끝에서 이렇게 따주고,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따주시고, 트림으로 이쪽도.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 이제 굉장히 고전적인 방법이죠. 각져 있는 거 먼저 따가지고 갈 거거든요. 뭐냐면 여기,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요 부분을 좀 먼저 없앴거든요. 이게 제가 이 부분을 왜 먼저 없앴냐면, 통상적으로 이런 거 먼저 많이 그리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리는데 뭐 치수값도 나와 있지만 요 부분이 지금 경사져 있고 여기가 지금 꺾여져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먼저 그래. 여기가 아예 비어 있는 공간이니까. 그래서 아예 완전 비어 있는 공간. 요쪽 요게 지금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되는 거. 이 부분을 지금 싹 날려버리고 그리고 시작을 할게요. 각져 있는 거 요거. 저게 지금 거리가 46이거든요. 46 그리고 38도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요 떨어지는 거리 얼마? 46. Offset 46 해주시고 요 친구 클릭해서 보내주시고요. 다 했으면 엔터. 자, 그 다음 요거를 각도를 몇 도로 돌릴 거다? 38도 돌릴 거죠. 그걸 rotate RO로 여기 이제 그 치수기입 돼 있을 때 이렇게 수직 수평한 거 해가지고요. 각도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얘는 요게 수직이잖아. 맞죠? 요게 38도니까 지금 제가 그 선을 offset한 건 이 선이거든요. 이 선을 뭐 어떻게 하든 상관없어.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38도만 돌려놓으면 이 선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요거를 어떻게 요 끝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돌려버릴게요. 되겠죠? 자, R로 엔터 해주시고 R로 엔터, 물체 클릭해 주시고 엔터. 어디를? 여기 있는 끝점 찍어 주시고요. 요렇게 그냥 돌면 되잖아요. 그죠? 요렇게 0도를 기준으로 밑으로 돌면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38 해주시면 되세요. 되죠? 자, 그리고 나면 이제 뭘 봐야 되냐면 이게 요 끝나는 데가 여기 지금 끝나는 데잖아요. 그죠? 여기가 어딘지를 봐야 되거든요. 요게 이 거리는 65가 나와. 이 거리 65 나온 거 보이죠? 이게 나와야 돼. 지금 요게 숨은 선하고 요 가상선 보이죠? 이게 서로 일치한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지금 요쪽이야. 이게 앞쪽이니까 여기랑 여기가 같은 면이라고 얘기했죠. 여기랑 여기 같고 요 뒤쪽으로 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는 게 이렇게 간다라고 보셔야 돼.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 앞쪽에 이 부분이 지금 비어있는 거리가 안 나와 있거든요. 이 친구를 그려야만 요 거리도 찾을 수 있어요. 되겠죠? 그래서 그게 어디냐면 여기 65. 자, 이거 뭐라고요? 여기 있는 경사진면과 경사진면 이거 두 개가 만난 게 만났기 때문에 이렇게 모서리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빗면, 여기는 평평한 면, 여기 이 구간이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구간이 되는 거다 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요 거리가 얼마? 65 나와 있기 때문에 offset 얼마로? 65로 해서 요 친구 보내주시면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각도가 이제 또 몇 도 나와요? 139도 나오거든요. 자, 보세요. 이거 잘라내고 일단 잘라내고요. 자, 요 친구 혹시 요거죠, 요거죠. 이거는 요 위쪽이잖아. 위쪽이고요. 요 친구가 지금 각도가 여기서부터 각도하면 또 139도 나오거든요. 그럼 이 친구 자체를 돌려버리면 되죠. R로 rotate 회전. 자, R로 엔터 해주시고 R로 엔터하고 이 물체 클릭해 주시고 엔터. 어디를? 여기는 끝점을 클릭해 가지고요. 원본 놔둘 거니까 C 엔터. 자, 0도를 바라보고 0도를 바라보고 이렇게 돌면 플러스로 해야죠. 위쪽으로 돌면. 그러면 어떻게? 그냥 139 넣어주시면 완성입니다. 모자라는데요. 연장하면 되죠. 자, EX 엔터 엔터 해가지고 연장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TR 엔터 엔터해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요만큼 모양 만들어졌으니 요거를 어디서 정면에서 바라보면 면 3개가 보일 거니까 중간에 경계선 그려주셔야 되겠죠. L 어디를 끝점 클릭해서 따주시고, 그 다음에 끝점 클릭해서 따주시고, 자, 트림으로 잘라줄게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도 경계선 나와줘야 됩니다. 여기도 경계선. 자, 여기도 경계선 되겠죠. 요건 지워주고, 요건 트림으로 잘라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됐겠죠. 자, 그럼 쌤 여기서는 어딘데요? 여기서요? 뭐 정확하게 얘기하자 그러면 여기거든요. 여기. 요거랑 요겁니다. 지금 이거 두 개거든요. 아직 잘 모르겠어. <laughs> 자, 되겠죠. 자, 그럼 이거 마저 그리면 형상 나와요. 지금 이거 31도 나와 있는 거 보이죠? 그러면 요게 어디서 오는 거니까 요 선을 돌려주면 되겠죠. 자, R로 엔터해서 물체 클릭하고 엔터. 여기를 기준해 주시고요. 요렇게 돈다. 그러면 C 엔터. 원본 놔둬야 되니까 밑으로 0도를 기준으로 해서 밑으로 돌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31 해주시면 되죠. 연장할게요. 연장해 주시고, 자, 트림으로 싹 잘라 주시고요. 잘라주시면 되겠죠. 자, 요렇게 해주시면 여기 위에는 할 건 없어. 여기 <laughs> 위에는 그 아예 아까 제가 선 그어놨죠. 경계면 나오면. 근데 이제 우측면 좀 바쁩니다. 요거 볼게요. 자, 제가 이쪽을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싹 잘라내 버리잖아요. 그죠? 잘라내니까 이게 어떻게 되냐면, 요거 한번 보세요. 요렇게 보입니까? 지금 이 부분. 여기 지금 경계면이거든요. 경계면이라서 이 부분이 싹 잘라내면 이게 사라지면서 요게 지금 이쪽 면이 기울었잖아. 맞죠? 어디가? 이쪽 면이 기울었거든요. 요 면이 기울어져 있는 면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게 쑥 사라지니까 요렇게 선이 나온다고. 보입니까 이거? 요거 요렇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바로 보시겠나? 바로 좀 힘든가? 요렇게 보이죠? 요렇게. 그래서 경계면이 선이 다 온다라는 거. 그래서 요 부분 이제 그려줄 거예요. 요 부분. 요 부분은 기준 잡으실 때 얘를 먼저 기준 잡으세요. 요거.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이 어디냐면 요 부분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기 경계 잡아가지고 선 꺼주면 모서리를 꺼주면 끝나요. 되겠죠.
자, 그럼 그려볼게요. 요 끝나는 부분, 요거, 요 높이가 될 거고요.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제가 아까 전에 우리가 따놨죠. 여기는 아까 전에 우리가 어디다 꺼놨냐면 요렇게 꺼놨거든요. 이런 식으로 요렇게 내려 꺼놨죠. 요 부분을 정리하면 됩니다. 이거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그 cat 2급 있잖아요. 그죠? 제가 기초 원리 만들어 놓은 거 그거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시면 요 부분 끝. 그래서 요 부분이 나왔습니다. 됐죠? 자, 그리고 나면 이제 그 다음 거 뭐 한번 해볼까요? 요거 이제 안쪽에 파지는 거 있거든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입니까? 요거 요렇게 요 안쪽이 파지죠. 요거는 여기 지금 치수 다 나와 있죠. 34, 74에 52. 저거 일단 그려 놓을게요. 자, offset 얼마로 34 해서 요 친구 보내주시고요. 이때 조심하세요. 선이 지금 이게 여러 개 있어가지고. 그리고 올라가는 52부터 먼저 합시다. offset 52로 해가지고 요 친구 보내주시고요. 지금 선이 요거 두 개 있죠. 이거 두 개가 요거 두 개거든요. 그러면 이제 요 선을 지금 제가 34 보냈죠. 헷갈릴 것 같아서 요거 일단 정리해 놓고 시작을 할게요. 되겠죠? 자, 그러면 TR로 요 부분 잡아가지고 엔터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요 튀어나오는 게 얼마? 74. offset 얼마로 74 해가지고 요 거리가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트림으로 이렇게 싹 다 잘라주시고요. 잘라주시면 요렇게 형상이 나왔죠. 이렇게 나오니까 당연히 어디로? 여기 상단에서 봤을 때는 여기 숨은 선 보이겠죠. 왜요? 이게 지금 위에는 면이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돌려보면, 그렇죠? 잠깐만요. view를 좀 바꿀까요? 숨겨진 모서리가 있는 걸로. 예. 자, 숨겨진 모서리가 있는 wireframe으로. 자, 요쪽 면하고 이쪽 면이 위에서 바라보면 면이 보이니까 요렇게 지금 숨어서 나온 거 보이시죠? 얘네들이 나타나겠죠. 짜잔 짠 짠 짠 짠 짠 짠. 요렇게. 아, 이거 찍자. <laughs> 자, 요렇게 하면 나오겠죠. 그죠? 요 선 나오는 거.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다시 그려주시면 되세요. 자, L 어디를 여기 잡아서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 다시 여기도 선택해서 올려주시고요. 자, 트림으로 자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잘라주시고, 그리고 이 친구들은 뭘로? 숨은 선으로 바꿔줄게요. 숨은 선 바꿔주시고요. 자, 됐죠? 그럼 여기도 이제 요거 나오겠죠. 그죠? L 어디를 요 끝에를 따서 이렇게 나와주고, 그럼 여기 지금 숨은 선 나오는 거 보이죠? 해주고, 그 다음에 트림으로 잘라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뭘로? 숨은 선으로.
숨은선 바꿔주시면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러면 얘가 또 어디를 만나요? 지금 요렇게 선 내려가는 거 보이죠? 이게 뭐냐면 여기 경사진 면이랑 요 지금 통과하는 부분, 이 부분이 여기 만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 여기 만나죠. 그래서 요게 이쪽 뒤로는 뭐가 되고 숨은선이 되고 앞쪽은 외형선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본다면 이렇게 돼요. 요거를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다시 돌려볼게요. 요 보이시죠? 이렇게. 짜잔. 여기가 지금 경사진면이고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이 이렇게 선으로 나오죠. 되겠죠? 선으로 나옵니다. 자, 그래서 그거는 뭐 간단하게 그릴 수 있겠죠. 요거 L로 요건 그려져 있고, 요 끝점을 따가지고 와서 교차하는 데면에서 와가지고요. 이렇게 나오면 이 부분 정리하게 갈게요. 정리할 땐 좀 보면서 하세요. 과제 보면서. 되겠죠? 자, 어디가 사라져야 됩니까? 요거랑 요 사이죠. 위에 요거 없애주시고, 요거는 나중에 그거 손 하나 더 꺼가지고 외형선 잡아줘야 되니까 L로 이렇게 잡아줄게요. 해주고, 요 부분 이거 정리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단 요까지, 일단 요까지 해놓을게요. <laughs> 되겠죠? 요까지 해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래 놓고, 이제 또 어디냐면은 요 부분이 지금 없어지는 거거든요. 자, 다시 요거 짜잔 하고 사라지는 거 보이죠? 여기 사라지죠. 요 저 부분이 이제 사라지는데, 이 과제에서는 여기를 찾는 게 좀 어렵죠. 요거는 그냥 어디랑 일치하기 때문에 요 선 있잖아요. 그죠? 요거랑 일치하죠. 여기 가상선이거든요. 가상선. 가상선은 일치한다든지 아니면 뭔가 도형을 자르기 전에 원래 형태라든지 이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랑 지금 일치하니까 우리 요 일치하는 거 따온 게 여기란 말이에요. 그렇죠? 요거랑 일치하게 선 내려주시면 되세요. 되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일치하는 거는 요거잖아요. 그죠? 바로 이거 따주시면 돼요. 이렇게 따주시면 되고요. 요거 높이가 얼마입니까? 37. 그래서 옵셋 얼마로 37 해서 요 친구 올려주시고, 자, 정리 들어갈게요. 요렇게 잡아주시고 엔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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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되겠죠? 그럼 요 높이 맞춰 가지고요, 요렇게 따주시면 되겠죠. 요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여기는 그냥 바로 선을 그어 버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L로 연장해 주시고요. 요거는 뭘로? 숨은선으로 바꿔주시고, 요 친구는 뭘로? 가상선으로 바꿔주시고, 지금 이 선이 표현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좀 이따가 이제 조절합시다. 됐죠? 이렇게 해주시면 요 부분까지 끝. 그럼 이제 뭐만 그려주면 되겠어요? 여기 원 나와 있네요. 그죠? 이 원은 어떻게? 저기 팍 하고 뚫려 버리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안쪽이 지금 다 뚫린 형태거든요. 보이시죠, 이거? 요거 이제 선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오셔가지고 요거 offset 얼마? 35. 요거 35 보이죠? 네. O 엔터 35 해서 요 친구 보내주시고요. 요 거리는 24. O 엔터 23으로 해서 요 친구도 보내주시고요. 그럼 여기 안쪽에 지름이 얼마? 17이네요. C 엔터하고 여기 클릭해가지고요. 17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빨리 잘라주세요. 클릭해가지고 바깥쪽 그 원을 기준으로 해서 바깥쪽에 우리 중심선만 남기면 되니까 여기 잘라주시고 얘는 다 선택해서 뭘로 도면층은 중심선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숨은 선도 사라진 거 보이죠? 요게 이제 숨은 선도 사라지니까 이렇게 딱 잘라주시면 요 부분도 끝났죠. 거의 평면도가 이제 거의 다 끝났네요. 그죠? 나머지 선 정리할 때 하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요거를 더 따내리겠습니다. L로 이거 잡아서 요렇게 온나 해주시고 요것도 잡아서 이렇게 온나. 그 다음에 이것도 잡아서 이렇게 온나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시고 트림으로 다 잘라주면 돼요. 이거 헷갈리시는 분은 그거 하세요. 미리 선을 바꿔놓고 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뭐가 되고요. 도면층에서 중심선으로 해주시고 양쪽 끝에 있었던 거 있죠. 이거랑 요거 두 개는 물로 숨은 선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짜자잔 됐죠. 이것도 이제 거의 다 끝났네요. 이제 그러면 이제 이쪽만 해주면 되겠죠. 자, 이쪽은 어떻게 하면 돼요? 이렇게 선 하나 잡아 가지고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 이쪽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도 해주시고. 이거 복사해도 되는데 <laughs> 한번 해봤습니다. 네, 복사해도 되죠, 옆에 거. 자, 해주시고 그 다음 이거 지우고 그 다음 이 친구 두 개는 뭘로 숨은 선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 이 친구 요거는 뭘로 바꿔준다? 예, 중심선으로 바꿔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요 부분 생겼거든요. 자, 근데 선생님 이 선은 또 뭡니까? 라고 얘기를 또 질문이 들어오죠. 요 선, 요 안에 거. 요 안에 거는 이 원이 원통과 원통 이렇게 만났기 때문에 그게 요 안쪽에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본다면 이렇게 돼요. 요 보이죠, 여기? 요 보이세요, 이렇게? 그게 뭐냐면 요쪽 안쪽이 비었단 말이에요. 안쪽이 비어 있는데 원통이 이렇게 가면서 요 경사진 면과 그 수직한 면과 둥근 면이 만났기 때문에 여기가 뭘로? 모서리가. 이게 원이 이런 식으로 해서 부드럽게 이어지면 선이 안 나와요. 이런 데는 선이 안 보입니다. 선이 안 보여요. 그러니까 원하고 선이 부드럽게 이렇게 이어지는 거는 안 나와요. 우리가 접선을 만나는 거. 근데 이거는 꺾이는 거잖아. 이런 거 다 나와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디에서 여기서 이제 또 선 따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대쪽 MI 미로 해도 되는데 그냥 할게요. 이렇게 <laughs> 됐죠? 자, 그럼 트림으로 어디 요거 기준 잡아서 일단 위쪽 잘라버리고요. 됐죠? 여기는 또 한 번 더 TR 엔터 엔터 잘라버리면 되겠죠? 자, MA로 누구에 클릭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럼 이 친구들은 다 지워주면 되겠습니다. 되겠죠? 선 빠진 거 있나 없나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선 다 들어갔네요. 그죠? 다 들어갔고, 벌써 다 됐습니다. 자, LEN하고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LEN 엔터 D 엔터에서 한 4 정도 주고 여기 중심선 다 한번 빼주시고요. 그 다음 여기도 중심선 한 번씩 빼주시고요. 여기도 중심선 위아래 하나씩 빼주시고요. 되겠죠? 이거는 조금 뭐합니까? 여기는 선이 끝에 딱 붙으면 안 되거든요. 끝에 붙여놓은 것 같기도 하고, 예, 저거는 이제 붙어 있으면 안 됩니다. 이게 가상선은 이렇게 그 물체 외형에다가 영향을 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BR로 일단 간단하게 끊어버릴까요? 이렇게 끊어버리고, 여기도 일단 여기 막 닿는 것 같으니까 놔둡시다. 자, 요거는 뭘로 CH로 해주시고, 요거 클릭해 주시고요. 요거 선 종류 축적은 한 0.5로 줄까요? 선 두 개짜리 나와줘야 되니까 해주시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됐습니다. 이제 치수기 갈게요. <laughs> 클릭 달기 주고요. 자, M으로 요거는 다 선택해서 엔터, 빈 공간 클릭해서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고, 그 이쪽은 다 해서 빈 공간 클릭해서 오른쪽으로 보내주시고, 됐죠? 자, 도면층에서 뭘로 치수로 가주시고요. 이러면 평면부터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주석에서 뭘로 선형으로 해가지고요. 선형으로 여기랑 여기 찍어서 올라와서 이렇게 141 한 요 정도 찍으면 되겠네요. 자, 치수가 움직이는 거 싫으신 분은 D 엔터 하시고 수정해서 뭐 하시면 됩니까? 요거 수동으로 문자 배치하고 체크 풀어주면 되죠. 맞춤해서 해주시고요. 닫기. 자, 그 다음 넣습니다. 선형으로 다시 요거 끝점이랑 끝점 찍어서 35 그 정도 좀 되겠다. 그 다음 여기는 각도 요거 23. 요거는 여기 아무 데나 찍어요. 여기 찍고 여기 찍으면 요 사이즈로 나오거든요. 이렇게 찍어주고요. 지금 이 치수는 치수 보선이가 나오면 안 되거든요. 요거는 CH 하고요. 얘 클릭하게 되면 얘 속성이 다 나오는데 여기 치수 보조선 있죠. 요거 1번 한번 끌까요? 끄면 안 보이는 거 보이죠? 그 치수 보조선 1번과 2번은 먼저 찍은 게 1번이고 나중에 찍은 게 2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봐주시고요. ESC. 자, 그 다음에 치수 맞아 놔주겠습니다. 선형으로 요거 46 46 해주시고, 그 다음에 각도 할까요? 각도 넣읍시다.
요거랑 요거 찍어서 이렇게. 자, 그 다음 이것도 되겠죠? 이렇게 치사 다 잘 들어갔습니다. 빠진 거 없이 다 돼 있고. 자, 그 다음 이거 요 친구 한번 넣어볼게요. 요 친구도 뭐 그냥 넣으면 되지 뭐. 자, 각도 있나? 각도부터 먼저 넣어줄까요? 그러면은 요거랑 요거 찍어서 요거 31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선형으로 여기랑, 아, 여기 아니다. 여기다. 여기랑 이거 찍어서 52. 여기도 34, 그 다음에 여기 24, 109, 65 주시면 이것도 끝 됐죠? 자, 그 다음 요거 107하고 37만 넣으면 되네요. 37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요거 하시면 다 했네요. 그럼 조금 있다가 우리 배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